선한사람티비를 애청하고 계시는 국내에 계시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사마리아인의 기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을 크게 삼 등분 하는데 북쪽은 갈릴리 지방, 남쪽은 유다 지방, 중간은 사마리아 지방입니다. 우리가 개략적으로 아는 것은 헤롯 대왕이 세바스테로 개명한 곳이기도 하며 솔로몬이 사십 년간을 통치하고 별세하자 왕자인 르호보암이 사십일 세에 즉위하여 다스렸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솔로몬 시대부터 계속 강제 노동과 무거운 세금에 시달려 왔습니다. 그래서 열 지파 두령들이 르호보암 왕을 찾아가서 중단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르호보암 왕은 백성들의 요구를 거절하고 폭정을 일삼았습니다. 할 수 없이 열 지파가 북쪽으로 가서 분리 독립국가, 즉 이스라엘 국호를 붙여 솔로몬에 의해 정치적으로 유배를 당하여 애굽에 가 있는 예로보암을 왕으로 모셨습니다. 세월이 흘러 주전 칠백이십이 년 아수르, 즉 아시리아에 정복되기 전까지 북왕국의 수도였습니다. 아수르 군대가 침입하여 살고 있던 유대인들을 포로로 잡아가고 그 자리에 아수르인들을 거주시켜 혼혈족이 출생하게 된 것입니다. 시간이 흘러 혼혈족들이 바로 사마리아인으로 알려져 순수 혈통을 자랑하는 유대인들로부터 멸시를 받았습니다. 헬라파 유대인으로 알려진 다수의 육 명, 즉 니골라는 제외하고 육 명 중 빌립이 사마리아 출신으로 복음을 전하는 데 적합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사마리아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유일한 예배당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사마리아인들만의 성전을 세겜, 즉 그리심산과 에발산 사이에 세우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 역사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알아야 할 사마리아의 기원에 대해서 학자들 간의 의견의 일치가 없으며 예배 장소, 제사장 제도, 거룩한 전통에 관하여 의견 불일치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코긴스, 보우만, 맥도날드, 카일은 요셉의 아들들과 야곱이 그들에게 축복한 사건이나 혹은 법궤가 옮겨진 엘리 제사장 시대의 초기 성경적 기원을 지지하고 나섰습니다. 브라운, 드라이브, 브릭스는 세겜의 의미를 어깨라 주장했습니다. 지 라이트는 말하기를 성경의 세겜에 대한 성경적 전통으로 기술된 가장 중요한 사실은 족장들, 특별히 야곱의 가족들과 세겜과의 친밀한 관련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육 절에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퍼비스와 코긴스는 기원과 관계된 사마리아인의 지위를 변명적 종파로서 간주하는 반면에 유대인들은 논쟁을 좋아하는 반종파라고 사마리아인의 지위를 주장합니다. 전통적인 유대적 주장은 사마리아 사람들은 본토 유대인들과 아수르 통치자들에 의해서 이스라엘에 거주하게 된 사람들 사이에서 통혼과 혼합주의의 결과라 주장합니다. 맥도날드는 요셉이 그의 가족을 기근으로부터 구한 기사는 야곱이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그의 손자였지만 축복한 창세기 사십팔 장과 연관된 사건에서 정점에 달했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신실한 사람들이었고 그들로부터 사마리아인들이 유래되었다고 주장합니다. 브라운과 라이트는 두 사람에게 주어진 축복의 한 부분은 산 혹은 문자적으로 어깨의 축복이었습니다. 일반적으로 학자들은 이 어깨, 즉 산마루가 그리심산과 에발산 사이에 위치한 세겜이라는 것에 동의하기 때문에 이 세겜은 남쪽 예루살렘을 대항해서 사마리아인 공동체와 예배의 중심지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펄먼은 이 기사는 히브리 사람들, 즉 남부 유다 사람과 사마리아 사람들, 북쪽 이스라엘 사람 사이에 있는 적의에 대한 사마리아인들의 전통적인 설명에 대한 기초가 된다. 다른 사마리아 번역본들은 엘리가 언약궤를 세겜에서 실로로 옮길 때 생긴 단편이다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군대가 네 구분으로 된 것은 열왕기하에 나옵니다. 에이디 일 세기에 플라비우스 조셉에 의해서 첫 번째로 제시되었고 탈무드와 미드라시에 보존된 전통적인 히브리적 견해는 열왕기하 십칠 장에서 나타나는데 이 구절에서는 한 가지 이상의 자료를 사용한 듯합니다. 여기서 사마리아 주민들의 혼합주의를 책망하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십칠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에 보면 앗수르 왕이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그곳에서 사로잡아온 제사장 한 사람을 그곳으로 데려가되 그가 그곳에 가서 거주하며 그 땅 신의 법을 무리에게 가르치게 하라 하니 이에 사마리아에서 사로잡혀간 제사장 중 한 사람이 와서 베델에 살며 백성에게 어떻게 여호와 경외할지를 가르쳤더라. 그러나 각 민족이 각기 자기의 신상들을 만들어 사마리아 사람이 지은 여러 신당에 두되 각 민족이 자기들이 거주한 성읍에서 그렇게 하여 바벨론 사람들은 숙곳 브놋을 만들었고 굿 사람들은 네르갈을 만들었고 하맛 사람들은 아시마를 만들었고 아와 사람들은 니브하스와 다르닥을 만들었고 스발와임 사람들은 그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 아드람 멜렉과 아남 멜렉에게 드렸으며 그들이 또 여호와를 경외하여 자기 중에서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택하여 그 산당들에서 자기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게 하리라 했습니다. 그러나 코긴스는 이 구절이 비록 주로 영어판이지만 앗수르에서 옮겨온 사람들에 대한 비난과 본토 사마리아 사람들에 관한 논평을 혼합했다고 주장합니다. 히브리 단어 쇼메로님은 본토 사마리아 사람들과 관계되는 것이 아니라 앗수르 사람들에 의해 이주되어 온 사람들을 언급하는 사마리아 거주자로 해석되어야 합니다. 브라운은 쇼메로님의 용법에 대해서 코긴스의 견해에 동의하지만 본토 사마리아 사람 중에서 야훼 하나님 예배 증거를 보여주는 구절을 인용합니다. 제사장 중 한 사람이 와서 백성 이민 온 사람에게 어떻게 여호와를 경외할 것을 가르쳤더라. 열왕기 하 십육 장 이십팔 절. 이에 사마리아에서 사로잡혀간 제사장 중 한 사람이 와서 베델에 살며 백성에게 어떻게 여호와 경외할지를 가르쳤더라. 열왕기하 십칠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일 절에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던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기더라. 그들이 오늘까지 이전 풍속대로 행하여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이라 이름을 주신 야곱의 자손에게 명령하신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는도다. 옛적에 여호와께서 야곱의 자손에게 언약을 세우시고 그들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다른 신을 경외하지 말며 그를 경배하지 말며 그를 섬기지 말며 그에게 제사하지 말고 오직 큰 능력과 편 팔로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만 경외하여 그를 예배하며 그에게 제사를 드릴 것이며 또 여호와가 너희를 위하여 기록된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지켜 영원히 행하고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며 또 내가 너희와 세운 언약을 잊지 말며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만을 경외하라. 그가 너희를 모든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리라 하셨으나 그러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전 풍속대로 행하였나니라. 이 여러 민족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또 그 아로새긴 우상을 섬기니 그들의 자자손손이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대로 그들도 오늘날까지 행하니라. 몽고메리는 광범위한 견해를 제시합니다. 상당히 많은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이 사마리아에 거주했습니다. 영적으로 세속적으로 지도자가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정치적으로도 종교적으로도 약한 공동체였음에 분명합니다. 의심의 여지가 없이 사마리아 사람 중에서 다수가 그들이 얼마나 많은지는 알 수 없지만 새로운 이주자들과 융합되었고 종교적으로도 혼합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사실을 열왕기하 십칠 장과 유다 전통이 모든 사마리아인들은 우상 숭배자들이라는 주장의 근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고 믿음을 지킨 엘리사와 호세아의 신앙을 계승한 수천의 사람들이 있었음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 왕의 통치 기간 중 특별히 분열왕국 기간 동안에 예루살렘을 중심한 공동체와 세겜을 중심한 공동체 사이에 많은 적의에 찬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때때로 그러한 갈등들을 제거해 보려는 시도도 있었습니다. 다음에 두 사건은 두 왕국 사이의 관계가 어떠했는지 보여줄 것입니다. 유다와 사마리아의 관계를 보여주는 다른 사건들이 열왕기하 삼십 장 일 절, 십 절에서 십일 절, 십팔 절에서 이십 절, 예레미야 사십일 장 사 절에서 오 절, 에스겔 십육 장 삼 절, 삼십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 사십 절에서 사십팔 절에 나타납니다. 후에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벧세메스에서 아하시야의 손자 요아스의 아들 유다 왕 아마샤를 사로잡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예루살렘 성벽을 에브라임 문에서부터 성 모퉁이 문까지 사백 규빗을 헐고 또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금은과 모든 기명을 탈취하고 또 사람을 볼모로 잡고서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사건을 분석한 카일은 이 사건들이 유다와 이스라엘은 서로 자기들이 야훼의 백성인 것으로 인식했고 서로 멸망시키지 않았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중대한 사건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남북 이스라엘의 분열에 대해서 현대 비평적인 견해를 제시하는 브로마는 연속적으로 이스라엘을 분리시키는 격변은 없지만 적의는 점진적으로 커졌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신학적인 차이는 존 하이크레누스가 비씨 이 세기에 그리심산에 있는 성전을 파괴했을 때 시작되었을 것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점진적으로 사마리아인들은 토라에 몰두하게 되었는데 그것은 선지서와 성문서가 성경으로 인정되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자신의 법적이고 민속적인 전통을 발전시키지 않았지만 할라카와 아가다하의 발전은 그들의 전통의 한 부분이 아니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역과 관계에서 복음서의 기자들은 사마리아인들을 여러 번 언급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를 지나시다 수가성 우물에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시고 그 여자와 대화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사마리아의 한 성읍에서 예수님을 위하여 하룻밤 숙박을 요청했으나 예루살렘으로 간다는 말에 거절당했습니다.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는 분명히 불멸의 비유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방 도시와 사마리아 도시를 통과하지 못하게 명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유다와 사마리아의 복음이 증거될 것을 약속했습니다. 이러한 만남들은 신약 성경 시대에 유대인과 사마리아인 사이의 긴장된 관계를 반영해 줍니다. 몽고메리는 신약 성경이 사마리아인을 이스라엘 사람으로 취급하지만 종교는 무시된 상태에 있고 제도들은 불규칙한 것이라고 그의 견해를 요약했습니다. 그러나 사마리아인들이 비씨 삼백 년까지 유대인들에게 실제적으로 제명이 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고고학적 분석으로는 사마리아의 기원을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라이트와 랩 그리고 크로스의 연구는 헬라 시대가 사마리아의 기원에 대한 출발점으로 간주될 수 있다는 유력한 의견을 첨가시켰습니다. 잔 하이크레누스가 그의 종파적 경쟁자를 물리치고 사마리아 오경이 편집된 하스모니안 시대에 비로소 남북 이스라엘의 분열이 완전히 이루어졌다고 확실하게 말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사 절에 칠 절에 사마리아를 통과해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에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으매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라고 했습니다.
다음 한 시간을 하면 사마리아인의 역사가 종결되고 그동안 집사의 품격에 대한 말씀이 종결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말씀을 애청하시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이제 다음 한 시간을 종결 잘 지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나라도 남북으로 나누어졌습니다. 그 이유야 어떻든지 간에 동족 상잔이 있었고 삼팔선으로 인해서 교제가 끊어졌고 아버지 어머니의 이름을 부를 수 없는 기막힌 상황이 있어 우리가 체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도 이렇게 남쪽 유다와 북쪽 이스라엘로 나누어져서 십칠 대 십팔 대 일까지 왕이 계승되어 왔습니다. 때로는 전쟁도 하였습니다. 결국 외세에 의하여 유다와 북쪽 이스라엘이 다 패망하였고 북쪽 이스라엘은 흔적을 찾을 수 없어 그 이름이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남쪽 유다는 남은 그루터기를 통해서 지금 나라를 되찾고 형성했지만은 아랍 강대국 틈바구니 속에서 피비린내 나는 전쟁을 계속하면서 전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사마리아인의 그 역사를 어렵지만은 조금이라도 이해하여 구약 성경을 읽는데 지장이 없도록 지혜와 명철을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갈릴리 바닷가에서 주님은 시몬에게 물으셨네. 사랑하는 시몬아, 넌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당신만이 아십니다. 사마리아 우물가에서 주님은 여인에게 물으셨네. 사랑하는 여인아, 넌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당신만이 아십니다. 사랑하는 여인아, 넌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당신만이 아십니다. 오 주님, 당신만이 아십니다.